자, 잇백 2부 돌아왔습니다. 아, 지난주에 예고 드린 것과 같이 이번 주에는 N스크린으로 사업을 하시면서 수익을 창출하고 계신다고 지난주에 박성훈 차장님이 미리 예고를 해주셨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셨습니다. 위드앱의 조형기 팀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 먼저 회사 소개를 잠깐 좀 해주세요.
저는 주식회사 위드앱 경영기 팀장이자 홍보팀장 겸직하고 있는 조영기 과장이고요. 위드웹은 그 인터넷 서비스를 주로 하는 그 조그마한 중소기업입니다. 그 인터넷 서비스를 하는데 이제 회사가 한 가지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문자 메시지 서비스도 있는데 지금은 주력 사업으로 그 N스크린인 엔탈하고 숙박 어플이죠. 예, 여기어때 두 가지를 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어때. 일단은 뭐부터 시작할까요? N스크린을 먼저 시작할까요? 아니면은 여기 어때를 먼저 시작할까요?
아, 이거 N스크린부터 해야죠.
<laughs>
<laughs> 초반부터 <laughs> 모텔 얘기하면 또 우리 청취자분들 또 가슴 뛰니까.
네.
우리 큰 집으로 이사 갈래? 아니면 안 보는 책 좀 버릴래?
가자, 이사.
리디북스가 필요한 순간. 전자책 서점은 역시 리디북스.
네.
네, 천천히 예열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N스크린 서비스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N스크린은 어떻게 보면 그 부가판권 시장의 하나인데요. N이라는 게 이제 숫자를 뜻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영화를 뭐 영화관에서 봐야 되고 TV는 이제 TV를 봐야 되는데 그게 이제 디지털 파일화 돼가지고 집에서 이제 PC로 보고 다운받아서 많이 봤었죠. 예, 그리고 그런 것이 이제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스마트폰에서 보고 태블릿에서 보고, 예, 스크린이 하나의 영상을 갖다가 여러 가지 스크린에서 볼 수 있다 해서 N스크린 서비스라고 합니다. 예, 그게 이제 미국에서 이제 넷플릭스가 이제 좀 가장 크게 성공한 사례고요. 훌루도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이제 티빙, 뭐 푹 이런 정도가 예, N스크린 서비스로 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신기합니다. 보통 N스크린 서비스라고 하면 대기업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laughs>
네.
이 지금 위드 앱의 특징이 그거예요. N스크린 브랜드인 엔탈이 토종 업체 중엔 유일하게 대기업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푹, 티빙 이런 건 다 계열사잖아요.
예.
네.
대기업에.
그렇죠.
근데 유일하게 엔탈만 대기업이 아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 N스크린이라는 게 쉽게 얘기하면 영화, 드라마 이거를 이제 VOD 형식으로 보는 게 가장 대표적인 건데 대기업과 경쟁을 그러면 어떻게 하냐?
예. 그렇죠.
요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뭐 진출할 수 있었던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대기업과 경쟁하는 저기, 네.
예, 그러니까 푹이나 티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자본력이 우수하니, 예, 확보할 수 있는 작품 수라든지 이게 절대적으로 많을 거고, 그리고 릴리즈 시간이나 이런 것도 뭐 아무래도 돈을 더 주거나 빨리 준다면 릴리즈 시점도 빨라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짱짱하겠죠. 네. 아, 네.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면 위드앱 같은 중소기업에서는 어떻게 경쟁을 할 수 있는지.
일단은 그 N스크린 서비스 기존 사업자들이 어떻게 뭐 나타났는지를 좀 설명드리면 될 것 같은데, N스크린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콘텐츠 확보. 콘텐츠가 있어야지 뭐 보여줄 게 있겠죠. 두 번째는 그 보여줄 플랫폼이 이제 필요한데, 플랫폼 이제 기술이 좀 필요하고요. 기존 사업자 보면 뭐 티빙이나 푹 같은 경우는 티빙은 이제 CJ 헬로비전이지 않습니까? CJ ENM이 있고, CJ ENM이 뭐 TVN이라든지 뭐 엠넷 뭐 다 가지고 있죠.
네.
케이블의 뭐 왕자라고 <laughs> 불리는데 뭐 좀 지상파까지 위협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콘텐츠 확보에는 사실 큰 무리가 없었죠.
네.
영화도 마찬가지고, 영화도 그 제일 크잖아요.
네. 네. 지들이 찍죠.
그렇죠.
네.
자기들이 찍고 자기들이 팔죠.
네.
예. 그리고 이제 푹 같은 경우에는 지상파 연합 플랫폼이잖아요. KBS, MBC, 뭐 SBS 해가지고 3사가 모여가지고 만든 회사니까 방송에 대해서는 이제 뭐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네. 그렇죠.
예.
그들 역시 지들이 찍죠.
그렇죠.
네.
예. 자기들이 만들고 자기들이 또 팔고 또 팔고, 예.
네.
그러고 있는데 그 나머지 또 있습니다. 뭐냐면 호핀이라든지 그 유플릭스 그리고 올레TV 이런 게 있는데, 세 개는 공통이 뭐냐면 이통사예요.
음. 음. 네.
국내 3대 이통사죠. 호핀은 SK, 그 뭐 유플릭스는 원래 이제 UHD TV 뭐 이렇게 했었다가 그 최근에 유플렉스, 그 넷플릭스 따라했다고 사람들이 그러던데, <laughs> 예, 이름은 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네.
예, 부럽습니다. 보면은.
네, 잘 따라했죠.
예, 유플릭스가 있고 그리고 저 올레 TV가 있는데 세 개가 이제 있는데 걔네들은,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laughs> 표현해도 되나요?
네, 저희는 항상 그렇게
아, 괜찮습니다.
예, 예, 그분들은 이제 이통사다 보니까 단말기를 이제 어차피 팔아야 되는데 기본 디폴트 프로그램으로 깔아서 하면은 이제 마케팅은 확실하니까 이제 콘텐츠 회사들이 아, 요 회사들에 맡기면 당연히 콘텐츠는 팔리겠구나 라고 하니까 콘텐츠가 이제 보급이 되는 거겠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는 저작권자들, 예, 그 저작권 권리사라고 합니다. 권리사들 출신 또는 국내 이통사 요 위주로밖에 될 수 없었던 거죠. 근데 재밌는 거는 방송사들도 자기네 이제 그 프로그램을 인코딩해서 디지털 파일로 하는 기술이 자기들이 직접 거의 안 합니다. 예, 보통 외주를 맡겨요.
음.
예, 왜냐면 인건비도 많이 들고 뭐 좀 약간 짜잔한 업무일 수도 있죠. 예, 그런 게.
음,
그래서 깊게 뭐 생각하기도 그렇고 또 원래 기반이 이제 방송이다 보니까 디지털 뭐 인터넷 IT 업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술도 이제 어차피 외주 기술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엔탈이 어떻게 우리가 이제 위드앱이 진짜 조그만 뭐 100명도 안 되는 기업이 그런 정말 거대 기업들하고 똑같은 서비스를 할 수 있는지 뭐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그 요건들을 다 갖췄으니까 엔탈을 오픈했겠죠.
음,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이제 B2B 사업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 위드 플랫폼이라고 플랫폼 사업인데 쉽게 얘기하자면 인코딩된 파일을 갖다가 제공하는 예, 이런 사업입니다. 방송이 끝나면은 제일 먼저 그 인코딩을 해가지고 뭐 아이폰, 뭐 갤럭시 노트 뭐 다 할 거 없이 그 파일 포맷을 만들어서 그 배포를 해요. 보시면은 가끔 그 웹하드 쓰시나요? 웹하드?
네.
예, 웹하드 보시면은 뒤에 릴명이 있지 않습니까? 뭐 한릴도 있고 뭐 했는데 위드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저희
네. 아,
아. <laughs>
위드죠, 위드. 예.
아,
위드가 이제 위드 플랫폼에서
아.
그렇군요.
예, 제공하는 파일입니다.
아, 음,
그래서 일단은 그 기술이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laughs> 뭐 저희 회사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 제일 뛰어나다고 지금 알려져 있고요.
음, 음,
속도, 뭐 품질.
네,
그래서 최초로 그 FHD 영상 파일을 만든 것도 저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그 국내 OSP라고 하죠. 뭐 웹하드를 비롯한 여러 이제 온라인 그 서비스 provider 그 사람들 그 업체들한테 이제 제가 정확한 수치는 좀 <laughs> 말씀드리기 그런데 좀 많은 상당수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스트리밍 솔루션하고 모바일 ASP도 저희 거를 좀 많이 쓰고 계십니다. 예, 이 업계 내에서.
음,
그래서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방송사나 이제 영화사 이쪽에 하고 아무래도 신뢰관계가 좀 형성이 되었죠.
음,
그리고 저희가 그전에도 사업을 여러 가지 인터넷 서비스를 많이 진행했기 때문에 방송사에서 이제 봤을 때 뭐 위드앱이면 얼마든지 마케팅으로 왔다가 컨텐츠를 잘 팔 수 있겠다라는 그런 신뢰관계가 이미 구축돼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큰 어려움 없이 아직 뭐 MBC는 아직 계약이 안 됐지만 예, 뭐 곧 될 거로 예상하고요.
음, 음,
예, 그랬으면 좋겠고 예, 방송사들하고 영화사들하고 이제 뭐 다 계약을 맺을 수가 있었죠.
네, 음,
예. 영화사들도 이제 뭐 외국 영화들도 이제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TV나 그하고 뭐 비슷하다라고 콘텐츠 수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 기술을 얘기하면 뭐 저희가 <laughs> 동영상 쪽으로 뭐 특허도 한 2개는 가지고 있고 다 이제 인코딩 관련 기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제일 빨리 만들고요.
제일 빨리 만들어서 배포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 포맷으로 품질도 제일 좋고, 그리고 참 신기한 거는 티빙도 사실은 이제 저희한테서 이제 파일을 받아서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예.
티빙도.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뭐 기술은 뭐 두말할 나위가 없는 거죠. 웹페이지 만드는 거야 뭐 뚝딱뚝딱 잘 만들고요.
아, 그러면은 제가 지금 티빙을 쓰고 있거든요.
예.
아, 그럼 제가 티빙에서 보고 있는 영상은 좀 더 이제 위드웹에서 작업을 하신 그 영상들 제가 보고 있는 건가요?
글쎄요, 제가 저희 그 사업부 내부 내용이라서 다는 말씀 못 드리겠고요.
음,
아마 티빙에 저희가 납품이 된다는 거는 사실입니다.
음.
그럼 그 콘텐츠를 받을 때 어떤 단가의 차이가 또 있을 것 같은데.
네. 있겠죠.
아무래도 뭐 우리 경매를 보면 100개 파는 상인과 10개 파는 상인은 물건값이 다르잖아요.
네네. 네. 예, 그렇죠.
떼어줄 때.
예.
그런 건 어떤가요?
그거는 이제 일단 디지털 컨텐츠 영상 시장은 뭐 가격은 거의 정해져 있어요. 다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1,000원, 10,000원, 영화는 10,000원, 뭐 드라마는 1,000원, 700원 이렇잖아요.
아,
다 비슷비슷한데 뭐 조금의 이제 프로모션 차이가 좀 있고, 중요한 건 이제 MG라고 해서 이제 최초 계약 맺을 때, 예, 그 값이 이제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음, 음,
예, 보증금 같은 건가요, 개념이?
음,
근데 이제 MG 금액은 뭐 저도 잘 몰라요. 그 부분은 제가 개입을 안 하기 때문에 <laughs> 뭐 말씀드리고 싶어도 말씀 못 드리겠고, 근데 뭐 확실한 거는 권리사 쪽에서도 그 합당한 그 MG 가격을 불렀을 거고, 저희도 그 부분을 지불을 했기 때문에 계약이 성립됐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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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소비자들 반응은 어떤가요? 뭐 실적 이런 게 좀 나와 있나요?
엔탈 같은 경우에 8월 달에 이제 오픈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완벽하다라고 할 수는 없죠. 솔직히 말해서. 일단 뭐 서비스는 다 되고 이제 모바일 웹페이지, 그러니까 앱이 아니라 모바일 웹페이지로 일단 스트리밍이나 뭐 스트리밍이 되고 이러는데, 앱이 얼마 전에 이제 나오긴 했는데 저희가 적극적으로 홍보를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음,
왜냐면은 앱이 지금 그 뭐 프로토 단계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음, 음,
적극적으로 이제 알릴 정도로 고도화되지는 않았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연말까지는 좀 완성도가 높아지면 그때부터 좀 적극적으로 홍보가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소비자들 반응도 많이 살필 수 있겠죠. 지금도 사실은 좀 많이 생각보다는 많이 가입을 하셔가지고 좀 저희도 놀란 상태고요.
네. 음,
큰 뭐 저기 마케팅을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음. 그러면 지금 앱은 아직은 뭐 좀 걸음마 단계라고 하셨는데, 그럼 앱이 아닌 그 플랫폼에서 티빙이나 푹이랑 경쟁을 또 하려면 차별화가 돼야 될 텐데 소비자들이 봤을 때 그런 부분은 뭐가 있나요?
네네. 네. 네. 네네. 일단은 저희 지금 새로 오픈했기 때문에 예, 이벤트가 많습니다.
아, 이벤트.
예, 뭐 드라마 1, 2회 뭐 무료 몇 퍼센트 할인 프로모션들 이벤트도 많고요.
예. 예.
그리고 저희 자체적으로 어떤 코인을 그 댓글 리뷰 이런 걸 달면은 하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 저희가 인터넷 서비스를 한 경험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컨텐츠 질은 다 똑같잖아요.
예.
컨텐츠는 다 똑같고 뭐 동영상 재생하는 거야 다 똑같은데, 그러면은 무엇에 차이가 나느냐, 뭐 DP 이런 거에서 차이가 나겠죠.
예.
예, 서비스 얼마나 잘 하느냐. 저희는 이제 차이점이 이제 오늘 뭘 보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 멜론 사용하시나요? 멜론?
네, 멜론.
멜론 보면 이제 멜론 DJ 해가지고 뭐 비 오는 날 듣고 싶은 음악 몇 선, 클럽에서 뭐 신나고 싶은 뭐 드라이빙 때 생각나는 음악 몇 선 이렇게 하잖아요.
아, 아, 아.
그런 비슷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 올 때 생각나는 영화 몇 편 이렇게 해서 그걸 보면 이제 유저들이 올리는 거거든요.
음, 음,
유저분들이 직접 아, 내가 정말 비 올 때 나는 이런 이런 영화 좋더라.
음,
또는 연인과 헤어지고 나서 눈물 질질 짜고 싶을 때 드라마 이런 걸 보고 싶더라 해서 자기들이 올립니다.
음,
그러면은 사람들이 보고 정말 나도 그렇다. 좋아요를 눌러가지고 이게 숫자가 많아지면은 상위에 올라가고, 그걸 또 보고 뭐 한 10편 중에 한 내가 5편 봤는데 3편 못 봤어.
음, 음.
그러면 3편 봐야지. 이런 게 이제 있죠. 그러니까 구매 심리를 자극하겠죠. <laughs>
아, 이게 좀 이제 안타까운 상황인데 벌써 그 엔탈 그 아까 릴에 보면 뭐 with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떤 거 보니까 엔탈이라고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이러한 그 파일이 토렌트에 또 서서히 나오더라고요.
네. 네.
예.
안타깝죠.
예. 이건 뭐 방법이 없는 건가요?
혹시 그 최근 파일이었나요?
파일은 잘, 뭔 파일인지 모르겠는데,
네.
예.
아, 요즘 보면 간혹 이제 엔탈이라고 찍힌 게 있더라고요.
아, 이게 다운로드 이제 저희가 초장용이라고 해서 제공을 하고 있긴 한데,
예.
음.
그래서 지금 릴명을 저희가 그 다운로드에 붙이는지 제가 그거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예전에, 아주 예전에 이제 뭐 엔탈이라는 사업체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유사한 그 동영상 관련해서.
음,
근데 저희하고는 이제 상관이 없는 업체인데, 뭐 저희가 엔탈이라는 이름을 보고 그러니까 엔탈 처음에 구상을 하고 엔터테인먼트 포탈이라고 해서 이제 했는데
예. 예.
어.
좋다 이래가지고 이제 엔탈 이렇게 했는데 찾아보니까 누가 상표권 등록해놓고 옛날에 좀 있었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 상표권 저희가 샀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사업을 안 하고 있고 아무도 안 계신 거예요.
어,
그래서 그냥 바로 사가지고 그 저희 걸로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엔탈 릴이 조금 있었다고 들었어요. 예.
음,
그래서 혼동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엔탈 릴하고 저희는 조금 다르고요.
음.
사업체도 다르고. 근데 현재 저희는 뭐 다운로드 받으면 이제 하는데 질문의 요지가 이건 아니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마도 최신 파일이었을 거예요.
<laughs> 네.
토렌트니까. 뭐 흘러간 명작 이런 거는 토렌트에서 인기가 없기 때문에 아마 최신작이었을 것 같은데
네.
뭐요? 비긴 어게인? <laughs> 아, 여기 파일을 보니까 파일명 점 엔탈 점 이제 뭐 mp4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모르겠어요. 뭐 그죠, 그죠.
네.
릴이 딱 적혀져 있네요.
어, 음,
그건 참 문제죠. 토렌토는 어떻게 보면 이제 N스크린이나 이제 저작권사나 방송사나 모두의 공공의 적이죠.
음.
하지만 유저분들에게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생각하는데 두 분도 아마 사용 안 하시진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사용을 했었거든요, 옛날에.
네.
예. 회사 입사하기 전에.
<laughs> 지금은?
<laughs> 예, 지금 안 쓰죠.
네.
예.
아니 그 아까 뭐 특허가 두 개인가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 건 안 되나요?
네.
엔탈이 인코딩한 파일은 토렌트로 이렇게 끌어올 수 없다거나 뭐 합법적인 그 과정이 아닌 곳에서 받은 파일은 재생이 안 된다거나.
네. 그 뭐 DRM을 걸 수도 있긴 할 텐데 뭐 저희가 그것까지는 하고 있지는 않고요.
음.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나서서 원래 저희 거 아니잖아요. <laughs> 방송사나 이제 영화사 건데 이제 저희가 나서서 저작권 있으니 뭐 하지 마라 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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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기자님도 아시겠지만은 항상 그 법보다 기술이 앞서 나가다 보니까 지금 토렌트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법적 테두리도 없고 저희가 뭐 권한도 없는데 나서가지고 뭐 자경단도 <laughs> 아니고 그럴 수도 없고 그냥 사실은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죠.
음, 음, 음,
콘텐츠 질로 그리고 서비스로 이제 승부를 보자.
음,
토렌트의 이제 나쁜 점에 대해서 사람들도 알고 있을 텐데 분명히 그럼에도 쓰는 것은 뭐 우리의 서비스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뭐 생각으로 좀 더 나은 서비스로 보답해서 예, 토렌트를 이겨야겠다 이런 생각뿐이죠.
음, 음, 음.
임무는?
드디어 구했어. 웹하드에서 싸게 140원. <laughs>
잊었나요? 굿다운로드가 우리의 임무라는 걸?
그럼 이게 불법 다운?
확인을 했어야죠. 아니, 아직도 이런.
싸길래.
아, 나.
제휴 콘텐츠 확인. 웹하드에선 선택이 아닌 필수. 굿 다운로더.
Oh yeah.
아, B2B를 그런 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걸요.
그러니까 방송사나 영화사한테 이제 제안을 하는 거죠.
네.
야, 우리한테 인코딩 맡기면 안 새.
네. <laughs> 네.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방송 초반에 말씀을 드렸어요. 숙박 업체를 소개해주는 앱이 여기 어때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또 핫한 앱이에요.
네. 네.
제가 보니까 애플 앱스토어 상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자, 그럼 이게 그 모텔 앱이라고 해야 돼요? 숙박 업체 앱이라고 해야 돼요?
숙박 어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히 이제 숙박 뭐 앱, 숙박 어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왜냐하면 그 호텔들도 있어요. 예, 호텔도 있는데 우리가 아는 뭐라 해야 되나요? 저기 하얏트 호텔이나 신라 호텔은 없지만, 예, 그래도 나름대로 호텔급 시설을 갖춘 호텔도 있습니다. 뭐 간판도 호텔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호텔이 맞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죠.
네.
숙박 앱 여기 어때와 모텔 앱 여기 어때 두 개를 다 넣어서 검색을 해봤어.
네. 네.
근데 숙박 앱 여기 어때로 치니까 거의 안 나와.
네.
자료가 거의 안 나오고 모텔 앱 여기 어때 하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일단은 사용자들은 모텔 앱으로 <laughs> 인식을 하고 있고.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제 주 타겟이 이제 모텔이라는 점을 뭐 부인할 수는 없으니까 숙박업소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제 여기어때를 생각하게 된 게 LBS 플랫폼에 이제 좀 관심을 가지고 사업을 기획을 하면서 이제 뭐 LBS 플랫폼 뭐가 있을까 하는데 이제 숙박 쪽으로 카테고리가 숙박 쪽으로 뭐 사람들은 잠을 자야 되니까 예, 항상 잠을 자야 되니까 숙박 쪽으로. 그러면 호텔을 갈 것이냐, 모텔을 할 것이냐, 펜션 할 것이냐, 뭐 요즘 뭐 그 캠핑장도 있잖아요. 근데 고민을 해봤는데 뭐 모텔을 정했죠. 왜냐하면 모텔은 끊이지 않는 산업일 것이고 예전부터 미래까지 계속 발전하고 있고, 그리고 의외로 모텔 관련한 경쟁자가 많지 않다. 호텔은 뭐 호텔 나오면 뭐 많잖아요. 요즘에 뭐 데일리 호텔인가 그 땡처리 호텔도 나오고 뭐 되게 많은데 외국계도 많고 익스피디아 맞나요? 걔네들. 예,
익스피디아.
익스피디아.
익스피디아 죄송합니다. 예. 그 외국 업체도 많고 한데 모텔은 하나 있더라고요. 이제 야놀자라고 예, 잘하는 업체, 업력 9년에 예, 그 업체가 있고, 뭐 펜션은 사실은 저희가 볼 때 좀 아직은 시기상조다라고 생각됐고 캠핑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모텔에 집중을 하자라고 했죠.
아니, 그러니까 이 조 과장님이 이 입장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얘기하시는 게 되게 좀 어려워, 사실은.
네.
왜냐하면 역대 우리 잇백 그 게스트들 분들은 대부분 고상한 거 하시잖아.
<laughs> 아니, 왜요?
그죠?
모텔 앱이 어때서?
근데, 그러니까.
필요해요.
모텔이 뭐 어때서요?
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배울 게 있어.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셨죠. 호텔 앱은 정말 많더라.
네.
근데 모텔은 하나밖에 없더라.
준비한 멘트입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고상한 거 따지고 이러면은 안 된다는 거야. 비즈니스 하려면 그래도 약간 좀 뭐 쑥덕쑥덕 얘기를 듣더라도 가능성이 있으면은 그걸 감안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음. 네.
그렇죠.
거예요. 예. 그래서 굉장히 그 부분을 높게 제가 예.
아, 감사합니다.
이게 뭔가 또 쉴드를 치면 그 다음에 또 뭔가 이상한 거 물어봐. <laughs> 분명해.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래서 우리 저 청취자분들은 조 과장님이 굉장히 말씀을 하시기가 어려울 수도 있음에도
응. 음.
네.
이렇게 썰을 잘 풀어주고 계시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
네. 근데 그 뭐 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프랜차이즈 모텔이죠?
예, 야자, 뭐, 양.
예. 예.
그것도 스토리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제가 여쭤볼 건데, 일단 그러면 모텔 앱이 뭐야? 라고 순진한 척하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이 청취자들 중에 미성년자는, 예, 그럼 다행이네요.
거의 없을 거예요. 예,
뭐, 다들 모텔 가시잖아요? 왜 대답이 없어요? 다들 가시잖아요. 안 가시나요?
이제 가야죠. 여자친구가 생기면.
예. <laughs>
<laughs> 지금 와이프밖에 없어서. <laughs>
예, 다들 이제
추억이죠, 뭐. 예.
예, 예전에 다들 가셨을 거고, 지금도 뭐 부인분들하고 이제 항상 호텔만 갈 수는 없으니까 여행 가서 뭐 펜션만 갈 수도 없고, 뭐 급하면은 모텔 가야 되잖아요, 주변에.
음. 음.
네.
이제 모텔을 가는데, 이제 그거 아시잖아요. 그 모텔을 갔을 때 간판 불이 꺼져 있으면 빈방이 없는 거고, 불이 켜져 있으면 빈방이 있는 거고.
아, 그래요?
모르셨나요?
아, 몰랐어요.
저만 이상해진 건가요? <laughs>
<laughs>
아니, 요새는 그 뭔가 있다던데, 사이렌 같은 게 있다던데요?
아, 그래요?
아, 요즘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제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요거 설명해 주신다면 제가 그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또 들어가서 막상 들어갔는데 겉모습은 외관은 괜찮은데 들어갔는데 완전 꽝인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음. 많죠.
예.
그쵸.
예.
그래서 뭐, 예, 실컷 이제 이 여자친구를 또는 이제 원나잇도 하시잖아요.
쿠팡. <laughs>
사람들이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그분들이 이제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서 입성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실망감 때문에 헤어지게 되면 얼마나 슬픕니까?
음.
그렇다면은 이제 모텔에 들어가기 전에 사전 정보를 확인하고 내 주변에 모텔이 어디 있는가 동선도 확인할 수 있고, 뭐 술 먹으면서 이제 뭐 한참 이제 썰을 풀 때 슬쩍슬쩍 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면 되겠구나. 예, 이런 것도 있고 또 할인 혜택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가끔 보면은 좀 특이한 사람도 있는데 뭐 풀장이 있어야 된다.
음, 어, 어, 아, 부티크 호텔 아니고요?
모텔에 풀장 있는 데가 있습니다. 실제로. 예, 많아요. 그리고 아유, 저기 내부 실내 수영장 있는 데도 있고요.
어,
오.
파티룸에서 뭐 당구장도 있고 별게 다 있습니다.
어, 어,
요즘에 가보면. 그래서 그런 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왜? 호텔은 비싸잖아요. 몇십만 원씩 하는데 모텔은 싸거든요.
음,
좀. 그러니까 그런 곳을 찾고 싶은데 정보가 없으니까.
어,
예. 근데 이제 이 숙박 어플 여기어때는 이제 그런 거 갖다가 아주 사실적인 객관적인 사진과 뭐 자료들, 이용 금액 이런 부분들이 다 표기가 돼 있고 또 사람들이 이제 이용 후기를 많이 올려요.
음.
음,
실제 가봤더니 어떻더라. 뭐 서비스도 중요하잖아요. 직원들이 친절하더라. 뭐 수건에서 뭐 향기가 나더라. 예, 좋은 말만 하고 있죠, 제가.
음.
왜냐하면 업주분들도 들으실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예, 많이 오셔야 됩니다.
<laughs> 네.
예, <clears throat> 예, 그런 이제 소개를 함으로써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좋은 선택을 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음.
저희 URL 혹시 보시면 웹페이지 보면은 URL이 굿초이스예요.
어, 어,
goodchoice.kr이에요.
음.
어,
그래서 좋은 선택을 돕기 위한 어플이 이제 여기어때.
어,
예, 권유하는 거죠. 여기 어때? 오늘 밤? 예, 이런 형태죠.
아, 근데 듣고 보니까 과장님 말씀이 좀 와닿는 게, 아니요.
어. 할인?
8년 전일 거예요? 그 와이프하고 이제 결혼 1주년 해가지고, 아침 고요 수목원을 이제 휴가를 내서 이제 갔어요.
음,
이제 휴가 전날인 이제 밤에 이제 출발을 해서 이제 새벽녘에 그 근처에 도착을 했죠.
음, 음,
펜션이 예약이 이미 다 걸려있기 때문에 하룻밤은 그냥 모텔에서, 출발한 날은 모텔에서 자야 되는 거였죠. 그러니까 신혼이니까 1주년이고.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제일 멀쩡해 보이는 모텔을 들어갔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담배 쩐내 있잖아요.
아,
<laughs> 아, 나 진짜 잠만 간신히 자고 네, 나온 그런 기억이 있어요.
예.
네.
아니, 아까 쿠팡 얘기한 게, 거기 이제 숙박 이런 업체들도 많이 올라오잖아요.
네. 음.
네, 많이 올라오죠.
근데 분명히 웹에서는 무슨 카리브해 빰칠 정도의 그 경관이었단 말이지.
음. 음.
근데 실제 갔더니 할머니들이 밭을 메고 있더래. <laughs>
<laughs> 전원일기? 예.
그래서 그런 또 피해 사례가 제법 된다고.
음. 음. 음.
그런데 제가 이제 아까 잠깐 말씀을 드린 게, 제가 오늘 그 여기 어때 모텔앱 관계자분이 우리 방송에 나오신다라고 했더니 점심 때 미팅을 했던 후배가 이 얘기를 꼭 해달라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기가 얘도 뭐 결혼 전이라고 얘기하는데 항상 결혼 전이라고 그래.
나이트에서 그 아가씨를 꼬셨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모텔에 가기로 했다.
홈런 쳤구나. 응.
그래서 이제 뭐 강남 어디라고 하던데, 그래서 이제 차를 아가씨 차였대. 아가씨 차를 타고 모텔을 이제 돌아다니는데 주차장에 들어가면은 사이렌이 있대요.
어,
사이렌이 윙 돌면서 TTS 음성이 나온다는 거야.
음. 음.
지금은 방이 없으니 다른 곳으로 <laughs> 다음 기회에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괜찮다. 어.
사이렌이 돌면서 음성이 나온다는 거야.
네.
음,
네.
그래서 다른 데를 갔더니 역시 그날이 금요일이었나 봐.
네.
음.
방이 없대.
음.
그래서 세 군데를 돌다가 결국 2시간 동안 둘 다 지쳐가지고 이 우리 후배가 우리 다음에 만납시다.
음. 음.
<laughs> 그래서 결국에 그날은 그냥 헤어졌대.
네. 음.
아이고.
예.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그때 이 앱이 있었으면은 자기 인생이 달라졌을 거라고.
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정말 유용한 앱이다 라고 하더군요.
네.
그래서
저희 회사 미션이 최고의 서비스를 창출해서 인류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겁니다.
예.
풍요로워지겠네요.
IMC 플러스.